아, 재밌다.
아,
진짜 재밌다.
다 같이 모여 역사와 관련된 영화를 보다니 기특한걸?
잠깐만, 이건 아니지. 아, 여기가 어디야? 리원아! 아, 뭐야?
이 옷 말모이 주인공들 옷 아니야?
맞아.
어씨, 누구세요?
안녕, 나는 역사의 신이야. 너희가 말모이를 보길래 직접 조선어학회 사건을 체험시켜주려고.
안 할 건데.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.
당연하지. 내 마법을 써서 아무도 우리를 못 볼 거야. 오, 여긴 어디야? 여긴 함흥의 한 학교야. 저기 여학생 보여? 자, 사건의 시작은 이래. 기차에서 한국말로 대화하던 박영옥이 경찰에 잡혀갔어. 그리고 취조 중 조선어학회 일원인 정태진이 발각돼. 그럼 다시 또 다른 곳에 가볼까?
잠깐! 어디로 가는지는 알려줘야지.
너 그 과자 어디서 났어?
아까 가져왔는데.
나도 하나만.
나도 나도.